남성에게 가장 치명적인 순간은 아마 침대 위에서 기대했던 힘이 무너져 내릴 때일 겁니다. 마음은 뜨겁게 타오르는데 몸이 그 열정을 따라주지 않을 때 그 좌절감은 정말이지 이루 말할 수 없죠. 실제로 제 진료실에 찾아오시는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처음엔 괜찮은데 금방 시들어버려요. 아내의 눈을 차마 마주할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 무너지는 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기능이 아니라 한 남성의 자존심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비싸고 복잡한 약이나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 부엌에 흔히 굴러다니는 평범한 재료가 이 문제를 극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저 커피에 살짝 섞어 마셨을 뿐인데 밤새도록 강한 활력이 이어지고 심지어 아침까지 힘이 넘쳤다는 사례를 저는 수도 없이 확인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계피와 생강의 놀라운 조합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한 여성으로서 이 강력한 조합이 어떻게 남성분들의 자신감을 되찾아주는지 숨김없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 몸에 잠자는 활력을 가장 먼저 깨우는 재료, 바로 계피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피를 그저 빵 위에 뿌리는 달콤한 향신료 정도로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제가 환자분들께 이 계피를 권해드렸을 때 돌아온 반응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선생님, 몸이 갑자기 뜨거워지더니 밤새도록 힘이 꺾이지 않았습니다. 계피 속 쿠마린 성분은 혈관을 활짝 열어주고 피를 힘껏 몰아넣습니다. 특히 손발이 차갑던 남성분들도 말초 혈관까지 자극되어 순식간에 뜨거운 열기가 차오르는 것을 느끼게 되죠. 혈관이 시원하게 열리면 발기력은 자연스럽게 오래도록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피를 활력의 첫 번째 열쇠라고 부릅니다. 문이 열려야 비로소 에너지가 흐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섭취하느냐입니다. 그저 계피만 마신다고 같은 결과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커피와 함께 만났을 때 계피는 전혀 다른 상상 이상의 힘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비밀의 시작인데요. 이제 곧 말씀드릴 생강과 만나면 그 효과는 정말 폭발적으로 달라집니다. 계피가 혈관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그 열린 길 안으로 뜨거운 불길처럼 피를 맹렬히 몰아넣는 것은 바로 생강입니다. 생강은 단순히 감기 예방에 좋은 식재료가 아닙니다. 생강 속 진저롤이라는 강력한 성분은 혈류를 폭발적으로 늘려줄 뿐만 아니라 남성 호르몬까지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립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많은 남성분들에게 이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몸에 불이 붙은 것 같았어요.
20대 시절처럼 힘이 솟구쳤습니다. 이 모든 고백들이 생강을 접한 뒤 나온 생생한 반응들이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17% 이상 상승한 것으로 확인되었죠. 혈관이 활짝 열린 상태에서 호르몬까지 강력하게 자극되니 남성의 몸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생강 역시 그냥 먹는다고 똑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섭취 타이밍과 양, 그리고 무엇과 함께 섭취하느냐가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특히 커피와 만났을 때 생강의 힘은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압도적으로 폭발합니다. 지금부터가 바로 진짜 비밀의 핵심입니다. 커피는 단순히 잠을 깨우는 음료가 아닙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혈관을 순간적으로 자극해 심장을 힘껏 두근거리게 만들고 몸 전체를 최상의 각성 상태로 바꿔놓습니다. 여기에 계피가 더해지면 닫혀있던 혈관의 문이 활짝 열리고 생강까지 합쳐지면 그 열린 길로 피가 마치 폭포수처럼 맹렬하게 몰려 들어갑니다. 커피는 불을 붙이는 심지, 계피는 혈관을 여는 불꽃, 생강은 그 불꽃을 더욱 강하게 타오르게 하는 연료와 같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한 잔에서 기적적으로 만나는 순간 남성의 몸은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오르고 상상 이상의 지구력이 몇 배로 늘어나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관계 2시간 전에 커피에 계피와 생강을 섞어 마셨다가 밤새도록 꺾이지 않는 놀라운 힘을 경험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분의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몸이 미쳐 날뛰는 것 같았다 라고 하셨죠. 그만큼 커피, 계피, 생강의 이 조합은 단순한 활력 보조를 넘어 잠들어 있던 남성의 본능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불씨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 폭발적인 효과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얼마나, 언제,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이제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순간이니 귀 기울여 주십시오. 첫째, 양입니다. 아침에 드시는 커피 한 잔에 계피 가루 반 작은술, 생강 가루 반 작은술을 넣어주세요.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속이 쓰릴 수도 있으니까요. 둘째, 타이밍입니다. 만약 특별한 관계가 예정된 날이라면 한두 시간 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카페인, 진저롤, 쿠마린 성분들이 혈관과 호르몬을 자극하고 제 기능을 발휘하기까지 필요한 최적의 시간입니다. 셋째, 꾸준함입니다. 매일 아침 습관처럼 섭취하시면 혈관 건강과 호르몬 분비가 점진적으로 강화됩니다. 평소에도 활력이 넘치고 진정으로 필요할 때는 그 효과가 더욱 강력하게 발현되는 체질로 변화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 꿀 한 숟가락을 더하면 빠른 에너지 공급으로 관계 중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계피와 생강의 은근한 자극을 꿀이 달콤하게 감싸주니 훨씬 편안하게 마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그리고 마카 파우더를 곁들이면 성적인 욕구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커피, 계피, 생강이 기본 조합이라면 꿀은 지구력을, 마카는 뜨거운 욕망을 더해주는 숨겨진 비밀 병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재료는 가까운 마트나 건강식품 코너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처방이나 값비싼 약보다 훨씬 간단하면서도 체감하는 효과는 몇 배나 강력할 것입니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남성의 활력을 다시 깨우는 비밀은 결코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커피 한 잔 속에 담긴 계피와 생강의 단순한 조합만으로도 여러분은 20대 시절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계피가 혈관에 닫힌 문을 활짝 열고 생강이 그 안으로 뜨거운 불꽃을 맹렬히 집어넣으며 커피가 그 불꽃의 순간적인 힘을 불어넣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로 만나는 순간 밤새도록 꺾이지 않는 단단함과 끝까지 이어지는 놀라운 지구력이 여러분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 방법은 값비싼 약이나 해외 보조제가 아닙니다. 마트에서 몇천 원이면 충분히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도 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확신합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신체 기능의 보조를 넘어 한 남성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가장 안전하고도 가장 강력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조합은 여성에게도 혈류 개선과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효과가 있어 부부가 함께 즐기면 관계의 만족도와 일상생활의 활력이 동시에 살아나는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 내일 아침 커피잔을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작은 티스푼 하나의 힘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 비밀, 부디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강력한 건강 비밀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